나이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연,
이제는 변명할 수 없겠네요.
말아, 연.
천천히 가자. 자, 이번에 얘들아 신규 포코 팔 나왔잖냐. 어? 아주 뜨거운 감자거든. 바로 뭐? 헬릭스 이 녀석 공격력도 있고 방어력도 있고 쿨감도 있어서 기본 스펙 나쁘지 않음. 근데 거기에다가 효과가 뭐냐? 바로 이 개별 공격 최대 5회 중첩. 그래서 이 방어력을 5%나 감소를 시키는 그런 효과예요. 개쩔죠? 이제 그래서 헬릭스가 유키한테 괜찮아 보여갖고 유키로 한번 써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방어력 100짜리 덤이거든요. 얘한테 이제 헬릭스 딱 입히고 평타를 톡톡 치게 되면 와, 방어력이 100이었는데 정확히 5%, 5%, 5중첩해서 75까지 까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동속도도 증가하는 거 확실히 보입니다. 이게 방각이라는 옵션이 진짜 큰 게 상대의 방어력을 낮추게 되면 우리 팀이 그 녀석을 때릴 때도 그 방어력이 낮아진 상태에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시너지는 이루 말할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한번 헬릭스 유키로 야무지게 해볼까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유키 오랜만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마음을 다스려야
유키 완전 국룰
해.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지요.
동선이죠. 여기서 성갑바 하나 주워 놓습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나중에 우리가 미스릴 갑바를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쪽입니다.
성갑바 반드시 하나 주워 놓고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
그리고 이쪽부터 텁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바로 여기 오일 하나 더 주워 놓습니다.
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 그럭저럭 고생은 갖춘 것 같아요.
망치 하나 여기서 먹어주고요.
지나칠 뻔했네요. 빈틈투성이네요.
오케이. 원래 망치 주문인데 주유소 쪽 잠깐 찍먹하면서 망치 하나 주워주면 이제 딱 필요가 없는 주문할 필요가 됐어.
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그럭저럭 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만약에 미스릴 방패 템트리를 쓰신다면 여기서 등딱지 하나 더 주워 놓으시고요.
그럭저럭 고생은 갖춘 것 같아요.
이번에 미스릴 방패가 좀 상향을 시게 먹어갖고 오토함즈에서 리방으로 바꿨습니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대사라는 거는 항상 바뀔 수 있다는 거 인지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레바테인 빌드업까지 딱 해줍니다. 좋아요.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오일 하나 더 줍고, 녹슨검 주고, 라이트 하나 더 챙기고. 이 동선이 진짜 좋은 게 이 레바테인 빌드업, 응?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뭐 블레이드 부츠 빌드업, 응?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
그런 거 다 된다는 거 동선상에. 이번에 헬릭스는 재료가 접착제라서 아쉽게도 접착제는 안 나오지만, 이러면은 이제 접착제를 제외한 모든 소환 빌드업이 다 끝난 걸 볼 수가 있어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개쩔죠? 특히나 레바테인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참 더러운데 동선상에 레바테인 재료가 다 빌드업이 된다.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빈틈투성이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
이거 아주 좋거든. 그냥 따봉. 여기에 카멜로 있었죠.
이쪽입니다.
카멜로가 아니었구나.
움직이지 마세요.
이번에 금강 사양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흐트러지지 않겠어. 이쪽입니다.
느껴주세요.
그리고 화무십일홍도 사양 먹었죠?
제가 갇힌 세계를.
잠시 집중.
이제 그만.
컷!
조심.
헛된 시도는 아니었기를.
다운! 아비게일로 절대 못 이깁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절대!
20을 넘겼구나.
뭐 나중 가면은 어떻게 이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초반 아비게일이 감히 대황 킹갓 하이퍼 슈퍼 울트라 양금 유키에게 덤빌라고 하냐.
뭐가 들어있을지
바로 혼내줍니다.
심호흡을 좀 하고 털는 게 좋더군요. 사람은 어떤가?
금강 사양 먹어서, 아, 뭐야 이거.
제 검을 받아주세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laughs> 뭐냐 이거? 아니 씨, 죽은 자세가 진짜 벌레같이 <laughs> 아니 그냥 개웃기네 리얼. 오케이. 역시 일반 게임. 뭔데? 양검무스로 잠깐 버티고요. W로 단추 한번 돌려주고요. 잠깐만, 이건 손절해야겠다.
빈틈투성이네요.
안되겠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 예, 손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초반에 그 띠아 때문에 스킬이 좀
잠깐 눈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빠져갖고 너무 많이 맞았고, 그리고 씨 아이솔 궁극기 언제 저렇게 많이 깔아놨냐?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지리네. 그렇지. 로지아 그냥 빠딱빠딱 올려. 유키는 레바 거치됩니다. 레바테인은 신이야 신 얘들아. 오케이?
특별한 재료잖아.
인정하지? 레바테인은 신입니다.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범접 불가입니다.
정작 네 번째에 들어왔어.
아 맞다. 그리고 뭐냐, 유키의 진짜 이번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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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패치 중 하나, 바로 뭐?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단추 안 끊김. 이거 좀 큽니다 여러분들. 유키가 이제 단추가 안 끊깁니다.
숨을 고르는 편이 좋.
만들 거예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느린데?
춤추실까요?
나도 몰라.
이걸
예!
이제는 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 빈틈투성이네요.
피할 틈은
빈틈투성이에요. 빈틈투성이에요.
죽었어. 아닌가? 안 죽었냐? 아!
위기를 넘겼구나.
까비. 까비 까비.
없을 것 같아요.
조심 조심. 누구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금지 구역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오케이, 헤이드 컷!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안 되나?
의료진들은 제대로 붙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정면 쪽이. 난 더 이상 못 쫓아가겠다. 오케이. 헬릭스 유키 좋나요? 아직 안 해봤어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laughs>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예, 헬릭스 유키 한번 해봅시다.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자, 헬릭스가 포코템이라서 좀 비쌉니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그래서 신발을 블레이드 부츠로 해놨어요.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위에는 홍신인데 밑에가 블레이드 부츠인 이유는 가격을 좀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밤이 되면
위에 거는 미방이라서 헬릭스보단 싸거든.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뭔 말인지 알지? 아니, 유키가 씨 너무 비싸게 먹는 거 아닙니까? 유키는 얘들아 11 같은 순수 퓨어탱이 아니야. 유키도 어느 정도 체급이 돼야 돼요. 당연하지만 유키가 체급 밀리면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 곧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
유키도 체급이 좀 있어야죠. 예? 애들이 궁극기 one tool로 하는 줄 알아. 유키 궁극기 one tool 아니라고요? 잠깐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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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으앙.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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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빈틈투성이에요.
됐다.
빈틈투성이에요.
아!
보는 게 어때?
괜찮아요.
욕심 부렸다.
저를 이길 수는 없으니까.
<laughs> 아이씨. 아, 욕심 부렸네. 이거는 뭐야, 좆될 걸 알고 있었지만 이제 우리가 자존심이 있잖냐. 아, 우리가 누군지 알아? 우리는 위클 먹을 쌍이야. 위클 먹을 쌍. 니들이 뭔데?
딱히 준비해 가지진 않았지만
이 지역은
너 혼자니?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야.
나가지 말고. 오케이. 어? 잠깐 정비하자. 됐다.
숨을 고르는 편이
예! 지렸다, 복장아. 와!
빈틈투성이야.
쫄지 말고. 그렇지. 1대1이야, 1대1. 침착하게. 침착하게.
다행이야.
네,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긴장을 풀지는 마.
예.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clears throat> 오!
빈틈투성이야.
좆됐다.
부드럽고 날카롭고 끝까지
빈틈투성이야.
나이스! 이었구나.
여왕의
아!
말아요?
힘을 믿지 못한 나의 죽음이다. 이
말아요?
사람들이 잘 못 다뤄서 그렇지 유키도 꽤나 쓸만해. 맨날 냅다 에라 모르겠 사무십일홍 이래서 그렇지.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진 않아요.
가자. 그렇지. 나이스.
크게 대하고
알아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이다.
여왕의 지대는
잠시
말아요?
이제는 양반될 수 없겠네요.
말아요?
천천히 가자.
숨어갈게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인기가 있는
나이스. 와, 방금 지는 줄 알았죠?
내키진 않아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아, 팀 왔다. 여기 위에 있어, 위에.
마음이 편하지 않네요.
싸워보자. 매그너스 선공 박아도 된다. 그렇지.
안식의 시간입니다.
그렇지. 아, 잠깐만. 다른 팀 왔다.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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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손절. 잠깐만, 한번 각 보자, 각 보자.
숨을 고르는 편이
비앙카.
제 검을 받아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슈시 땄어.
명복을 빌겠습니다.
그렇지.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은
떨어지지 않겠어요.
개도 벨뿐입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잠시만요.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일단 살릴게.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
안타깝네요.
내가 정박자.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안심하기.
아! 이런. 아쉬워요.
오늘따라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상대가 근데 이터니티가 좀 많아가지고, 예, 상대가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가 질만 했습니다.
는 없겠네요.
호환빌더 잘하는 법 있냐고요? 재료 같은 거?
위기를 넘겼구나.
치고는
뒤져도 먹어야 한다 이거는. 그렇지. 강해지는 중, 강해지는 중.
망가진 건 정말 아쉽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비극을 준비하자.
형 살려줘.
이 정도면 동굴들 사이에서 나쁜 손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행복했다 제니마콘! 우리는 제니마크2와 함께 1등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바로 손절. 온다 온다 온다. 가자 가자 가자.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뒤졌다. 여기다.
이쪽입니다.
부드럽게
잠깐이면 충분히.
제키 담당 일진.
물결을 끝내볼까요?
나이스. 너는 너야. 오케이, 처리하고.
위기를 넘겼구나.
자, 여러분들 EWE 오케이.
빈틈투성이에요.
잡았죠?
이쪽입니다.
신데이르.
빈틈투성이에요.
위기를 넘겼구나.
맞나요?
뭐하냐고? 이터널리턴. 바로 지금 접수. 바로 접수.
아, 기분.
발화질은 여러분들 음식 먹는 거랑 동급. 아, 나 세아사 하나만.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뭔데? 오, 뭐야. 왜 멈춰? 아하, 예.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히.
이 자식들 먼저 싸웠구나. 와! 1등 했다.
슬슬 눈에 띄겠어.
헬릭스 유키 개사기네. 와, 이걸 이겨? 미쳤다. 헬릭스 유키 당장 해야겠지?
슬슬 눈에 띄겠어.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
달달하네. 달달해. <laughs> 개노맛이네, 리얼. 한 판만 더 하자. 아니, 1등 했는데 너무 맛없게 1등 했는데? <laughs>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그건 좀 무섭긴 하겠다.
네.
뭔데?
잠시 집중.
뭔데? 뭔데? 뭔데?
여기까지.
안녕, 3월 11호. 바로 양검모스 잠깐 버텨주고, 잠깐 빼주고, 오케이. 아니야, 할 만큼 다 했다. 쉬어라, 제니 마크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여기는 우리가 맡도록 하지.
위기를 넘겼구나.
작전
살아남았네.
방금 한타 개깔쌈했는데, 리얼? 그냥 미쳐버렸네. 진심.
잘 쓰겠습니다.
보상으로 마탄 먹도록. 우리는 양문장 가자.
안정지대 만들어놓은
에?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제 검을 받아주세요. 영검을 돌겠어요.
오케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또 다시야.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쉬는 시간도 종소리도 날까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이씨, 오토바이 개빠르네. <laughs> 아, 리단이 못 잡았지. 어쩔 수 없구만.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평안해지는 곳이네요.
그렇지.
제 검을 받아주세요.
그렇지.
또 뵐 뿐입니다.
나이스.
위기를 넘겼구나.
나이스.
여기서 관역이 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노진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여기서 두들겨버리기. 참아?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참아? 참아? 참아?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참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참아?
뭘 봐?
잠깐이면
뭐야, 이 자식. 넌 뭐야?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야, 밤집이로 시체 베버리기.
이쪽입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나이스.
충분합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누워있는 매그너스 야무지게 베버렸죠?
그렇게 깨끗한
위기를
어우씨. 어? 한번 씹어! 양검보스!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없군요.
졌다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빈틈투성이야.
정신 집중.
아니 이걸 졌어?
오늘따라.
그래? 나가라. <laughs> 야! 1등 좀 하자고, 1등 좀! 1등 했어. 우린 억울해. 그래, 2등도 잘한 거야. 응. 상대가 더 잘했을 뿐이다. 2등도 잘했다. <laughs> 아니야, 1등 했어. 차보차보야! ABC 쳐서 그렇게 1등 한 거를 1등 했어! 우린 1등 했다니까? 하면서 우기는 게 맞냐? 그거밖에 우리 1등 못해? 랭크에선 그거 1등 아니냐고? 여기가 랭크라고! 어! 어쩌다가 거기까지 가버린 거야? 우리 마음만 먹으면 1등 할 수 있는 실력자 아니었어? 케이크 터트려주고. 뭐다는? 뭐다? 뭐다? 나 좀 신경 좀 써줘, 임마! 어, 그래. 어.